그 문을 여는 순간 그녀는 당신을 노립니다. 임설화 선생님의 금기된 이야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끔찍한 이야기 이 안에 있습니다. 질투는 인간의 본능이라고 하죠. 죽은 자들의 질투는 삶을 훔치려는 집착입니다. 매우 집요하고 끈질기죠. 오늘의 주인공처럼 말입니다. 이곳은 노래를 좋아하는 소녀들의 성지입니다. 아이돌을 꿈꾸는 진이도 소문을 듣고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사장님, 방 있어요?
하나 있는 건 예약을 했거든.
그럼 저 거기서 금방 부르고 나올게요.
사장님의 만류에도 진이는 7번 방을 차지했는데요.
오, 마이크 좋은데? <laughs> 노래도 잘 되겠지?
잘 될 거야.
누군가 응원해주는 것 같아서 더 열심히 부른 진이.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맑았고 더 풍성했습니다.
이 방 최고인데? 이제 여기 내 방이다.
진이는 그날 이후 단골이 되었고 매일같이 7번 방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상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오디션 연습도 해볼까?
아, 영상을
학원 시간 때문에 확인까지는 못하고 급하게 나가는데요.
짬을 내서 하다 보니까.
아까 찍은 영상 확인해봐야겠다. 잘 찍혔으면 바로 보내야지.
영상을 확인한 진이는 소름이 끼쳤습니다. 노래방에서 진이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진이의 옆에서 한 소녀가 함께 노래하고 춤을 추고 있었던 거죠.
어?
뭐야?
누가 있네.
뒤에 있어.
이게 뭐야? 누구야? 오, 진짜 무섭겠다.
지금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나야, 너 잘하더라.
불에 녹아버린 듯한 얼굴, 타들어가는 듯한 끔찍한 목소리에 소녀가 진이 옆에 딱 붙어 있었습니다. 진이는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깨어난 후에는 끔찍한 악몽을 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꿈일 거야. 꿈일 거야.
하지만 한번 모습을 드러낸 끔찍한 존재는 노골적으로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넌 이걸 잘해. 나 이거 듣고 싶어.
요구사항도 많아졌죠.
뭐 들어? 나도 같이 듣자.
진이가 뭘 하든 어딜 가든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예전에 보낸 오디션 영상을 보고 한 소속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진이는 뛸 듯이 기뻤죠. 그때부터였습니다. 끔찍한 존재가 본격적으로 진이를 괴롭히기 시작한 건.
모니터 꺼졌네.
꺼졌어.
갑자기?
아, 뭐 있나 봐.
갑자기?
노래 네가 잘 부른 것 같지? 아니, 그거 내가 부른 거야. 내가 부른 거라고.
공포에 질린 진이는 뛰쳐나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끔찍한 존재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진이는 점점 생기를 잃어갔습니다. 잠을 잘 수도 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목소리도 점점 거칠어졌고 급기야 소리도 낼 수 없었죠.
<laughs> 네 목소리 내 거야 이제.
야.
목소리를 빼앗긴 진이, 당연히 아이돌의 꿈도 멀어져 갔습니다. 며칠이 지났을까요? 노래방 사장님이 진이를 찾아왔습니다. 한참을 말을 하지 못하던 사장님은 사진을 한 장 보여줬는데요.
혹시 네가 본 아이가 이 아이니?
아, 네.
사진 속 아이는 사장님의 딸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은 오승아. 사장님은 10년 전에도 지금과 같은 자리에서 노래방을 운영했었다고 합니다. 진이처럼 아이돌을 꿈꿨던 승아에게 아빠의 노래방은 작은 무대였고 매일같이 노래를 부르며 꿈을 키워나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래방에 불이 났고 차마 피하지 못한 승아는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아,
아, 불났구나.
불이 났구나.
아.
죽어서라도 실컷 불러라, 승아야.
7번 방은 승아의 방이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7번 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진이를 보고 승아가 살아 돌아온 것 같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너를 응원했을 거다. 그런데 질투가 났겠지. 네가 이해해다오. 내가 잘 보내주마. 미안하다.
노래방 사장님이 다녀간 후 더 이상 승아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진이의 목소리도 돌아왔죠. 아주 가끔 진이에겐 승아의 노랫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사연자가 승아의 아버지이신 거고 우리 선생님을 찾아오기 전부터 선생님을 아셨던 분이시네요.
네. 네.
어떤 사연이?
이제 어떤 상담자들이 오기 전에 어떤 직위를 주세요. 이 사연자가 오시기 전에 제가 가스를 마신 듯 연기를 마신 듯 목에서 목이 조여오고 항상 목이 달라붙고 냄새가 나고, 그리고 저는 가스레인지에 무언가를 올려놓은 적이 없는데 뭔가 타는 냄새가 나고, 그리고 희한하게 저희 같은 경우가 이제 일을 가거나 아니면 기도를 갈 때 이제 저희가 부정을 푼다 그래서 소지삼정을 올리고 거두거든요.
어머.
그럴 때 불씨가 팍 튀어요. 그러면 아, 내담자의 손님이 오시는 경우에 이런 손님이 불로 연관이 되신 분이 오겠구나. 그랬을 때 저희한테도 옷에 불는 경우가 있어요. 불로. 그래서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렇군요. 녹음 스튜디오도 그렇지만 노래방에도 귀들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진짜 뭐 실제로 그런가요?
특정을 지을 수는 없는데요.
네.
네.
노래방 같은 경우는 음악도 나오고, 그래서 방송국에 항상 귀들이 있고 노래에 <laughs> 여기에 옆에 있어요. <laughs> 그래서 뭐 콘서트장 뭐 이런 데도 귀들은 풍악을 좋아해요.
아.
그러다 보니 물리는 거예요. 소리로 인해서.
어.
그리고 그 공간에서가 좁고 비좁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깜깜하고 음산하고 이런 곳들이 영혼들이 음한 기운들이 묻어들어서 거기서 터를 이루고 살아가기 때문에 아마 밀폐된 공간에서의 귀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뭐 아시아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이렇게 귀를 이제 소재로 한 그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거의 항상 음악이 있어요.
네.
그 드라마 안에.
항상 음악 있어요.
예, 그렇게 보면 이 귀는 음악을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 맞아요. 예.
왜냐하면 노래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밀폐된 공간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기 자리에서 자리거지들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영혼들이 오갈 데가 없어요.
아.
우측으로 나갈 수도 없고 좌측으로 나갈 수도 없고 동서사방의 네 방위를 봤을 때 그냥 거기가 내 터려니 하고 만약에 살아가는 터가 이 집이 너무 좋아.
아.
근데 나는 이사 가기가 싫어. 그러면 그 터에서 내가 눌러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우리가 지박령 원기라고 해요. 그거를 우리가 원주 집주라고도 표현하고 터주는 아니에요. 저렇게 밀폐된 곳에서 죽은 자들은 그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넉거지들이 안 됐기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서의 귀들이 가장 모여서 살기가 가장 좋은 곳들이에요.
아.
불쌍하고.
근데 승아는 지박령이라고 하기에는 좀 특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죠?
그렇죠.
진이를 따라다녔잖아요.
음.
그렇죠.
지박령은 아니죠.
왜 그런 거예요?
승아 같은 경우는 지박령이라고 따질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은 거기가 내 터련이 내가 죽은 곳에 원혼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고 그리고 가장 자기가 마지막 순간이 꿈을 이루고 싶었는데 그 꿈을 이루지 못했던 내 생각이 마지막까지 너무 슬펐던 그리고 저 아이는 그곳이 아빠랑 함께 했고 저기가 작은 무대였기 때문에 죽어서도 꿈을 이루고 싶어서 저기를 떠나지 못한 혼령이에요.
네.
승아처럼 꿈을 이루지 못하고 죽은 귀신들도 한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풀어줘야 되나요?
많죠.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네.
푸는 방법은. 근데 저희는 재현을 해요.
음.
저희가 어떤 천도제 의식을 하고 아니면 뭐 진옥이라는 표현도 하고 여러 가지 혼을 달래주고 넋을 달래준다 표현을 할 때 그 사람이 살아생전 가장 원했던 거, 가장 원했던 거를 저희는 재현을 해줘요.
음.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대신의 몸주예요. 그러니까 혼백을 싣고 오고 나가고 뺄 수 있고 모실 수 있고 청할 수 있는 몸주거든요. 그래서 그 혼을 청해서 저희한테 실어서 승아가 살아생전 정말 자기가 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었고 그러면 마이크 그리고 이제 뭐 의대 무상 저희가 입을 수는 없지만 그런 의상을 준비하고 그리고 거기에 원을 풀고 한을 풀고 이제 저승 가서 좋은 곳 가서 도 닦고 너가 원하는 저 위에 천상에서 너가 아이돌 가수로 꿈꾸며 행복하게 살아라.
어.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길을 닦아준다라는 표현을 해요.
길을 딱.
그렇게 닦아주면 그래도 그 영혼이 이제 저곳에서 이승에서 살아있지 않고 저승으로 가서 자기의 한지고 원진 걸 심판받고 그다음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영혼들이 참 많아요. 그렇게 해서 원혼을 달래줍니다.
그렇군요.